안녕하세요. 선도농원입니다. <laughs> 갑자기 <laughs> 양파를 심게 됐어요. 오늘 음, 장날이라고 양파 모종을 사왔습니다. 요거는 저장성이 강한 저장용 양파, 양파이고요. 어, 올해는 작년에 두 단 심었더니 좀 부족해서 원래는 세 단을 샀, 세 단, 세 단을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얀 양파. 그리고 야는 이렇게 뿔따구리한 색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 야는 적양파. 조금 얻었습니다. 사가시는 분께. 그래서 요만큼 심을 겁니다. 예. 적양파를 야는 몇 센치 간격으로 심, 한 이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한 뼘. 아, 예. 양파는 한 뼘 정도의 간격으로 심어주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앞줄에, 앞줄에, 앞줄에 요만큼, 요만큼은 적양파를 심어줄 거예요. 한 뼘. 내 뼘이 이렇게 큰가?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거 석 단이면 몇 고랑 나와요? 세 고랑? 심어봐야 알아요. 그러면 요만큼을 <laughs> 밭 길이에 따라서 어, 틀리기 때문에 얼마나 심을 수 있을지 뭐. <laughs> 저희 여기 이쪽에 양파는 아, 이제 두 번째 심는데요. 저번에는 저 끝에 짜투리에 심었고 지금은 이제 어, 여기서 오른쪽에는 어, 늦마늘, 의성마늘을 심어놨어요. 그리고 지금 그 옆에다가 아, 요 양파를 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고요. 아, 한 뼘, 한 뼘 정도 간격으로 해서 심어주면 된다나요? 그래, 요거, 요 양파도 요거는 저장성이 강한 양파래요. 저장용 양파 모종이라고 그렇게 팔더라고요, 시장에서. 그래서 요거, 요거는 좀 잔잔하네. 저건 좀 단단한데. 어.
와, 됐다 길어, 됐다 길어.
혼자서 이 피 되면은 북부 간다고 얘 앞에 되는 거야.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아 너무 너무 멀다 이거.
뭔 소린지 알아들었어. 뭐나? 그 정도면 뭐나 안 멀.
아, 됐다.
됐나?
그래도 이게 만약에 한번 죽으면은 뭐 죽어나?
어. 아.
야,
왜? 그거 적양파. 요까지. 요까지.
너 빨리라.
어. 여기까지. 호빠를 가지고 지금 시, 밑에 심어, 심어 놓은이라 그래야 돼? 저 뭐, 놓은, 고, 고래? 고랑에? 고랑에 놔둔 양파를 흙으로 덮고 있습니다. 호빠를 이용해서 덮고 있는데요. 이래서 한 번씩 이렇게 다져줘야 되나요? 발로?
빨리 뭐 좋지.
어, 발로 이렇게, 이렇게 좀 살짝 다져주면은 좋답니다. 이렇게.
근데 빨리 가지마 이제.
밟지 마. 이렇게.
빨리 그래.
<laughs> 다시 밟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우리 빨리 바쁘면 안전하지.
<laughs> 아, 밟아주면 안전하답니다. 그래도 붕 떠 있는 것보다는 애들이 뭐 안정감을 갖겠지요. <laughs>
어, 같이
음,
사람이
음, 예, 알겠습니다.
끼박하면 키면 돼. 심을 관계 그리고
아, 양파 굵기만큼의 간격을 두면은 된답니다.
내 생각에는
지금 예, <laughs> 그거는 저희 성급한 농부님의 생각입니다.
이번에 전문 전문 전문가 안 돼.
<laughs> 심는 사람마다 간격도 다 틀리고 심는 방법도 다 틀리잖아요. 이건 또, 아, 저희,
근데 여기다 한 번, 백 퍼센트 다 안 살거든. 한 번 줘보면, 이래, 이래 줘보다 이마 이마 크잖아.
예, 예. 아, 혹시라도 이제 한 포기 죽을 걸 예상으로 해서, 어, 어, 조금 더 <laughs> 간격을 좀 더 작게 해서 그래서 심어준답니다.
그래. 심어보니까 백 퍼센트 안 살아.
아하, 심어보니까 아, 백 퍼센트가 다 살진 않는답니다. <laughs> 지금 열심히 놓고 있죠. 이렇게 간격이 어느 정도냐? 이 정도. 어, 참하네요, 간격이.
재봐, 똑같, 똑같아. 바로 재봐, 똑같아.
<laughs> 자로 재면 간격이 똑같답니다. 어, 진짜 거의 일정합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놓을 수가 있지? 간격이 거의 일정합니다.
응.
어, 대단한데요? 응? 어떻게 이렇게 간격을 놓을 수가 있죠? 자,
근데 뭐, 근데 생각보다 별로 좋, 별로 안 좋다.
모종이, 아, 그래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양파 심기는 끝입니다. 양파 더 심을 거예요?
된다.
<laughs> 없죠. 사야 되죠. <laughs>
어, 주먹 들어도 주먹이야.
음. 어, 저기 너무 많이 터졌는데 물이 막 줄줄줄 새고 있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넘치다. 틀장 탁 튀.
의성에서 조문국 공주였습니다.